오늘 함께 봉독한 본문을 통하여서 나눌 말씀의 제목은 공동체 가꾸기입니다. 공동체 가꾸기. 우리가 세상을 보면 가정, 교회, 학교, 직장, 나라와 같은 공동체 내에서 누군가가 잘못한 것을 보았을 때 일반적으로 두 가지 반응으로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그 대상을 맹렬하게 비판하는 것입니다. 비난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잘못한 것 이상으로 비난하고 정죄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한 가지 잘못을 했는데 그동안 그 사람이 잘못한 일들을 다 거론한다든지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다 거론한다든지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식으로 하지도 않는 일까지도 잘못했을 것이라고 몰아세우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반응은 그 사람에 대해 관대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그 관대함을, 그 관용을 강요하는 모습일 것입니다. 그럴 수도 있지. 당신은 태어나서 잘못한 적 한 번도 없어. 어쩌다 잘못했으면 용서해야지 왜 멀쩡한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 라고 질문하는 식이죠. 그런데 이러한 반응은 죄의 내용이나 그 죄질이 얼마나 크냐 나쁘냐에 대한 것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과 내가 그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관계에 있느냐 하는 것이 좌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와 관련되어 있거나 내 편인 사람에게 대해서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같은 잘못에 대하여 기를 쓰고 변호를 하고 또 그 사람을 비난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죄인으로 몰아세우면서 왜 예수님처럼 용서하지 않느냐고, 예수님이 정죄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왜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를 가지고 뭐라고 하냐고 화를 내죠. 남을 정죄하지 말라는 말로 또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자기의 입장이 다르거나 다른 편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소리를 높여서 야단을 치고 또 비난하고 비판하고 또 정죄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교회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누군가 잘못된 일을 행하고 또 문제를 일으켰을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교회에서 모두가 매일같이 즐겁고 또 화목하기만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실상 용서받은 죄인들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는 그 안에서 신앙의 성장이 다르고 또 신앙의 크기가 다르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또 여전히 한 발은 세상 속에 걸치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죄와 갈등에 항상 같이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그 문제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누군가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켰을 때 무조건 은혜로 또 사랑으로 눈 감고 넘어가야 할까요? 아니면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아예 교회에서 징계를 주고 또 쫓아내야 하는 것일까요? 사실 요즘 교회에서 이러한 일에 관한 진짜 문제는, 정말 큰 문제는 교회가 죄를 지은 사람에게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한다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내가 귀찮고 또 내가 불통이 튈까봐 그냥 쉬쉬 묻어두고 넘어가려 할 때도 많고, 내 시선을 피하여 애써 그런 일에 관심을 두지 않으려 할 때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래봐야 나만 피곤해지고, 또 반대로 강력한 조치를 취했을 때 그 조치가 실상 그 당사자에게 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 무슨 잘못을 해도 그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 교회 밖으로 출교시켜도 그게 큰 영향이 없기에 사방이 교회인데 이 교회에서 뭐라고 하면 다른 교회 가면 그만이지, 다른 교회 가서 그 교회 욕하고 돌아다니면 누가 손해인지 한번 보자 하는 마음들을 먹으니까 안 그래도 전도도 안 되고 또 교회의 인원수도 줄어드는 이 시기에 그저 합당한 조치를, 또 그에 대한 합당한 조치를 교회가 하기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의 많은 목회자들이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물론 죄인을 용서하고 품어주고 또 사랑하는 것이 교회가 할 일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잘못된 일이 있을 때 그것을 바로잡지 않고 그냥 은혜라고 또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넘어간다면 죄를 키우는 것이 되어지고 또 그로 인해서 교회가 무너질 수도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이러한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마주할 것인지에 대하여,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어떻게 가꾸어 갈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하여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 내 어떠한 사람이 죄로 인하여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을 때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하여 함께 나누는 시간을 오늘 우리가 갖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오늘 말씀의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말씀 바로 앞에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잃은 양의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양 100마리를 가진 사람이 그 한가운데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고는 그 잃어버린 양을 찾으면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99마리의 양보다도 그 양을 찾은 것을 더 기뻐하리라 말씀하시죠. 이것은 잃어버린 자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본문 바로 앞 구절 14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하나님은 잃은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시고 한 사람도 멸망에 이르기를 원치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좀 잘못했다고 해서, 죄를 지었다고 해서 우리를 내치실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안타까워하시고 회개하도록 촉구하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처럼 매일같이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잃은 양의 비유에 나오는 목자처럼 매일같이 부르시고 찾으시는 하나님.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좀 잘못했다고 해서, 그게 죄라고 해서, 우리가 좀 고집을 부린다고 해서 막 분노하시고 벌하시고 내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48절에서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다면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불쌍하게 생각하고 또 교회 공동체에 잘못한 사람들을 안타깝게 여기고 너그럽게 용서하고 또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바로 뒤에는, 그 뒤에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하고 묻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베드로가 제안한 7번은 자신으로서 최대한 너그럽게 잡은 횟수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7번 용서할 뿐만 아니라 7번뿐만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말씀을 못 알아들을까 봐 주인에게 빚을 탕감받은 종에 대한 비유의 이야기도 들려주십니다. 이 비유는 우리가 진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자이므로 우리 역시도 끝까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야 한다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이죠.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러한 앞뒤 문맥 속에서, 이러한 앞뒤의 문맥 속에서 해석해야 그 올바른 의미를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먼저 15절에서부터 17절의 말씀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죄와 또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에 대한 것인데요. 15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 말씀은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구성원들에게 하신 말씀으로 보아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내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지었다라는 것은 개인적인 관계에서 일어난 일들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오늘 신앙적인 문제나 교회와 관련된 문제를 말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러한 일이 있을 때 그냥 모르는 채 넘어가야 할 상황도 틀림없이 있겠죠. 본인도 자기가 잘못한 줄 알고 있고 또 그게 나 말고 여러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게 아니라면 그냥 덮어주고 또 넘어가는 게 유익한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떠한 일들은 반드시 그 잘못을 지적하고 또 바로잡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예수님께서는 우선은 처음부터 내가 그 사람을 판단하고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그 얘기를 하지 말고 단둘이 있는 자리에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그에게 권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당연하게도 당사자에게 먼저 이야기도 하지 않고 내가 판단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무슨 잘못을 했다, 뭐가 나쁘다 말하고 다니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나에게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는데 확인도 안 되어 있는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하여서 그 사람들에게 듣게 하여서 그 사람을 부끄럽게 하거나 매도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선 그 사람과의 관계의 회복에 목적을 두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상대하여서 그 사람과만을 상대하여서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대화하고 알리며 돌이키도록 권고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히 같이 믿는 형제자매들은 고의로 잘못을 하지 않고서는 대부분의 경우 상대방이 자신의 언사와 행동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라는 것을 알면 사과하고 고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과 더 친밀하게 되어지겠죠. 예수님께서 이것을 만일 그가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는 것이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케이스, 가장 좋은 경우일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또 잘못할 수 있죠. 누구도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자기가 잘못한 줄 자기 스스로가 먼저 압니다. 그렇기에 당사자에게 찾아가서 단둘이 있는 자리에서 신앙적으로 충고를 해서 그 말을 들으면 그 문제는 거기서 끝이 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더 이상 누구에게 말할 필요도 없고 이야기를 더 던질 것도 없고 이제 그 이후로는 그 일을 다시 꺼낼 필요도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일이 그렇게 진행되지 않는 경우도 있죠. 때로는 1대1로 만나 권면했을 때 자기 잘못을 깨닫지 못하거나 또 잘못을 인정하지 않거나 혹은 거부감을 드러내는 경우도 있고, 또 오히려 충고하는 사람들에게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권면을 하는 너는 뭐가 그렇게 잘났길래 권면을 하느냐 라는 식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럴 경우에는 이번에는 나 혼자가 아니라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그가 하는 모든 말을 확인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법에 의하면 증인 두세 사람이 같은 말을 해야 그 증언에 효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같은 이유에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두세 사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두세 사람이 함께 충고하면 한 사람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가 또 마음을 돌이킬 수 있을까 하는 기대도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문제들은 여기서 해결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여기서도 해결이 안 되어지고 또 그 사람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서 교회 공동체 전체에 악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을 경우 교회 공동체에서도 알리고 또 교회의 권위로 그 사람을 돌아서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교회 공동체의 말도 듣지 않을 경우에 한하여 이방인이나 세리와 같이 믿지 않는 사람같이 여기라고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반적으로 또 정통적으로는 교회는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교회의 치리를 집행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출교까지도 시켜왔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회의 교회다움을 유지하기 위한 마지막 조치이지, 그 마지막 조치이지 징벌을 주거나 출교를 시키게 하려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속된 말로 우리와 맞지 않는 누군가를 우리 교회 공동체 밖으로 밀어내기 위하여 이러한 방식을 사용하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고 계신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 최후의 방법인 그들을 세리나 이방인처럼 여기라는 말씀마저도 그 말씀이 그 순간 그 공동체를 흔들고 위험하게 만들 수 있으니 그 사람이 그 공동체를 그 순간에 그 시기에는 그 공동체를 흔들고 위험하게 만들 수 있으니 그 공동체와 그 사람은 잠시 거리를 두게 만들어 떨어지게 만들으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에서는 말씀대로 따르지 않는 이들, 공동체에 어려움을 주는 이들에 대하여 바울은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가 공동체에서 떨어져 그 문제에 대하여, 그 죄에 대하여 조금 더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그 시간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계속 그를 찾아가서 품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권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가능하면 끝까지 그 사람을 사랑하고 또 용서함으로 품어주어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단계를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은 함부로 교회의 권위나 성서의 권위를 이용하여서 형제 자매를 정죄하지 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잘못이 명백하더라도 그를 사랑과 용서로 감싸주어 그가 다시 돌아오게, 그래서 회복되어지게 하라는 것이죠. 이 말씀과 병행구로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 누가복음 17장 3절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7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하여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얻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한 번만 잘못을 해도 그 잘못을 죽을 때까지 기억하고 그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가 잘못을 인정한다 해도 참 마음속으로 용서하기가 어렵고 그 말을 믿지가 않죠. 믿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루에 7번씩 반복해서 잘못을 하더라도 매번 잘못했다 회개하면 그때마다 그를 품으라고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 오늘 본문 배경에서 말씀드렸듯이 이후 베드로가 예수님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까지 용서해야 할까요? 라고 물을 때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당시 문화적으로 또 종교적 배경 속에서 유대인들은 최대 3번까지 용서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용서는 자신들이 정한 횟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끝이 없이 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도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잘못을 용서를 할 때 베드로처럼 상대적 숫자로 또 절대적 숫자로 헤아려 보는 것으로 멈추고 말아버릴 때가 많이 있죠. 내가 이 정도까지만 참아야지. 우리가 흔히 한국 사람들 많이 이야기하죠. 3번은 참아야지.
라는 생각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끝이 없는 용서셨습니다. 그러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위해서 직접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못 박으셨지요. 그리고 보혈을 흘려 모든 죄를 다 품으시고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거룩하신 그 생명, 또 곧 참된 사랑과 용서가 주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그렇기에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인가 또 아닌가 점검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돌아볼 수 있으면 우리는 이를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잘 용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거듭해서 잘못한 사람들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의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 공동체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것을 확장하면 우리는 가정에서도 또 직장에서도 또 내가 머무는 그 어떠한 곳에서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물론 어떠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은커녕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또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죠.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구원을 얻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은 사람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는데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한다, 또 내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용서하고 또 남들에 대해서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귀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귀중히 여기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귀중히 여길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우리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예수님의 강조점은 사람을 돌이키게 하고 용서하여 관계를 회복하고 또 그를 얻는 데 있는 것이지 그를 정죄하고 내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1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드린 기억이 있지만 당시 유대 랍비 문헌에는 매다라는 말이 금하다라는 의미로, 금지한다라는 의미로, 풀다라는 말은 허락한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져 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만일 예수님이 이러한 의미로 사용하셨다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교회가 금하는 것을 해서는 안 되고 허락하는 것을 해도 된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교회에게 그러한 권위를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교회 가운데 문제를 해결하고 또 좋은 인간관계를 회복하면 하늘에서도 문제가 해결될 것이고, 즉 그는 구원받을 것이고, 교회가 잘못한 사람을 이방인처럼 여기고 세리와 같이 여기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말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교회의 결정과 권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지요. 교회가 결정하는 것이 무엇이 그렇게 대단하냐라고 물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 안에만 구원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교회의 목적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기에 교회는 한 영혼을 살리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성도들 중에서 조금만 실수를 하여도 불러놓고 야단을 치고 또 책망하고 말을 듣지 않으면 책임을 묻고 징벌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용서하고 관용을 베풀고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이 교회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오늘의 본문 말씀을 교회로 하여금 치리하고 또 정죄하고 심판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이방인이나 세리도 우리의 사랑할 대상이요 또 구원받을 사람들이지 우리가 상종하지 못할 사람으로 여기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러한 기준에서 교회를 흔들고 또 어렵게 만드는 자를 바라볼 때 그를 위하여 진심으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찾아가서 권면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한 이들을 위하여 교회가 기도하지 않으면 권면은 그냥 세상의 방식으로 나의 주장을 하는 이야기일 뿐 그 어떠한 역사도 일어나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고 우리가 그를 위하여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것을 돌이킬 수 있는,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에 오늘 예수님은 너희 중에 두 사람, 곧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문제를 놓고 그 사람을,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는 곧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는 목회자를 비롯하여 어떤 특정 리더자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와는 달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사람을 보고 사람으로서 모인 공동체와는 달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공동체는 사람의 방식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예수님의 공동체는 예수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예수님의 방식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러한 이야기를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방식이라고, 이상적이기만 하다고 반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는 정말 해결되느냐고, 그 문제가 정말 그 사람이 그렇게 돌아올 수 있겠느냐고, 그 교회가 그러면 정말 그렇게 안정적일 수 있겠느냐고 물을 수 있죠. 그럼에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누군가가 문제를 일으키고 그 문제를 우리가 마주했을 때 또 그 문제가 교회 공동체를 흔드는 아주 위험한 일이라 할지라도 이를 품을 수 있고 또 돌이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축복된 일이고 또 아름다운 일이 되니까 말이죠. 그렇기에 교회가 화목되고 또 하나 되고 바른 교회가 되려면 치리하고 공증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혹은 무조건적으로 사랑한다 하여 묻어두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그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예수님의 방식으로 그를 품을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일생 이 땅에서 교회와 더불어 우리의 신앙을 키워가고 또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개인적인 신앙을 유지하고 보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가꾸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은 교회는 한 영혼을 사랑하고 사랑을 잃지 않으려는, 또 거기에 힘쓰라는 말씀이지, 그를 모르는 채 묵인하거나 암묵적인 존재가 또 암적인 존재가 되기 전에 그를 잘라버리고 베어버리라는 말이 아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쩌보면 우리 모두는 불안정한 상태에서 태어났고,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완전하게 태어나지 않습니다. 항상 불안정한 상태에서 태어나고 또 지금도 그렇게 자라가고 있죠. 그리고 언제든지 죄에 빠지는 게 이상하지 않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성숙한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서, 조금 더 성장하기 위해서 서로의 돌봄을 필요로 합니다. 즉 사랑으로 품어주고 품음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 속에 속하여서 신앙을 유지하고 있기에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일과 바른 공동체를 세워가야 합니다. 그리고 영혼의 소중함을 알아야 하지요. 즉 교회는 교회 안에서 죄가 누룩처럼 퍼지지 못하게 해야 하고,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을 그 죄로부터 풀어주어야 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야 하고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벗어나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자의 마음과 성품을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한 사람을 권하고 교회 안으로 깊이 들어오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복음의 근원적인 근본적인 정신은 무관심으로 내버려 두거나 징벌하고 출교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게 하고 또 다시 회복하게 하고 다시금 살리게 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영혼을 위해서 힘써야 하고 한 영혼도 놓치지 않도록 함께 모여 간절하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필요한 것은 정의를 이루고 법을 세우는 명확한 잣대도 중요하지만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지금은 그러한 일이 없을지 몰라도 또 언젠가 교회 인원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적더라도 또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구성원 가운데 죄의 문제로 교회를 흔들 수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죠. 그럴 때 우리 한사랑교회 공동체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이기에 주님의 방식으로 서로의 영혼을 바라보고 또 사랑하는 교회가 되어지고 또 서로를 품고 기도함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회복이 일어나는 교회가 되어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또 그러한 공동체로 가꾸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